남들도 남들도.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아, 어둡다. 너무 웃겼어. 있잖아요, 제가 쥐가 난다고, 쥐가 나서 몇 달 동안 힘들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몇 달 만에 처음으로 쥐나지 않고 깼어요. 여러분들이 증세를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들은 얘기들이에요. 뭐냐면 동네 내과를 갔더니 너무 운동을 많이 해서 그럴 수가 있대요. 그리고 마그네슘을 먹으래요. 근데 제가 좀 새롭게 들은 얘기는 감자가 좋다, 비타민C를 먹으면 좋다 그랬는데 저는 비타민을 안 먹거든요. 근데 이제 비타민C는 어차피 이제 우리가 필요한 거니까 한번 먹어볼까 해요. <laughs> 근데 <laughs> 재밌는 게 나 지금 물로만 <laughs> 세수하고 예불 시간 안 놓치려고 지금 그냥 커피 한 잔만 마시고 일어났거든요. 근데 <clears throat> 여러 의견들이 있는데 제가 얼굴이 비대칭이 됐다고 염려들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laughs> 이거는 제가 작년 10월에 어금니를 하나 뺐어요. 근데 형편이 여의치 않아서 임플란트를 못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으로만 씹었죠. 그러니까 이쪽이 쓰질 않으니까 여기에 쪽 빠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에 임플란트를 하기로 했어요. <laughs> 뭐 구안와사까지 얘기가 나와서 제가 좀 웃기도 하고, 또 저희 오빠나 그 가족력이 있어요. 저희 아버지도 풍으로 쓰러지셨고 오빠도 그 혈관 확장 수술을 앞두고 돌아가셨다고 그래서 좀 걱정이 되긴 했었거든요. 어제도 그 따뜻할 때 11시쯤 운동을 갔어요, 별이랑. 그랬는데 그 주말이니까 사이클들, 자전거들을 많이 타는데 어떤 분이 그 자전거를 타고 가면서 딱 음악이 크게 틀어놨더라고요. 그럼 평소 같으면 되게 내가 짜증냈을 텐데 내가 좋아하는 노래예요. 광화문 연가. 남들도 모르게 서성이다 울었지. 지나온 일들이 너무 가슴에 사무쳐 텅 빈 하늘 밑 별빛들 꺼져가며 옛사랑 그 이름 아껴 불러보네. 찬바람 불어와 어깨를 아, 가사 다 생각났는데 카메라 앞에 서니까 긴장된다. <laughs> 얼굴이 저기 뭐야 구안와사도 아니고요. 임플란트를 안 해가지고 한쪽을 쉽지 않아서 한쪽만 이렇게 쏙 들어간 거고요. 그리고 너무 운동을 많이 해도 쥐가 나고 또 저기 있어요, 저한테 약이 그거. 어제 그 약을 먹으라고 했잖아요. 아까 마그네슘. 그건데 아마 이제 피해갈 수 없는 우리 나이가 되면은 이렇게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 예상 못한 거는 아마 저는 흡연이 굉장히 많이 결정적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흡연이 굉장히 그 혈관을 조이잖아요. 막히기도 하고 혈관 저기 혈청으로 그쵸? 그 뭐죠? 혈관을 막아버린다고 하잖아요. 니코틴으로 인해서 아마 그거 원인일 것 같은데 정말 안타까운 게 제 자신도 담배를 끊었다가 다시 핀 거, 그게 너무 속상한 거예요. 아파트 이거 비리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못 견디겠더라고요. 그래서 담배를 한 가지만 펴봐야 되겠다. 그러면 좀 살 것 같더라고요. 그러다가 이제 다시 10년 동안 안 피다가 피니까 얼마나 더 땡기겠어요. 그래서 담배가 어느 정도 원인이 있었던 것 같고 <laughs> 아이고, 많이들 깨셨네요. 아니면 잠을 못 자서 그런가. 이렇게 제가 혹시 여러분들 잠을 깨운 건 아니겠죠? 저는 이제 그 새벽 4시 예불 보려고 그냥 양치질만 하고, 저는 항상 그 비누 세수를 안 하거든요. 아침에 일어나면 이렇게. 근데 굉장히 기침하다 깼어요. 왜냐면 어제 그 고기를 좀 구워 먹었는데 이 팬 갖고 냄새가 안 빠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문을 열고 잤는데 어제 유난히 그 매연이 아주 서울 하늘에 가득하더라고. 그래서 이게 직접적으로 이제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했는데 그 쥐가 나서 막 침대에서 막 내려오고 거의 막 굴르다시피 하면서 깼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걱정해 주신 <laughs> 덕분인지 깨진 않아. 그렇게 해서 깨진 않고 그냥 저도 몰래 그냥 항상 이 시간 되면 눈이 번쩍번쩍 뜨여서 일어났는데, 그래 일어난 김에 가서 예불이나 하고 오자. 오빠 49재 전까지는 그래도 그 극락왕생을 좀 기원하고 오자. 그렇게 했어요. <laughs> 그래서 일어났고요. 커피가 원인인지 아닌지 몰라도 우리 나이쯤 되면은 진짜 이제는 그 용량이 다 됐잖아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병원이 친구가 돼야 된다고 어떤 분도 말씀을 하셨는데 그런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의 선한 기운 때문인지 몰라도 <laughs> 신기하게요. 오늘 눈을 뜰 때는 그 쥐가 나서 깨진 않았어요. 정말 정말 그 잠이 들기가 무서울 정도로 어제 낮에는 그 발가락이 마비가 많이 됐었는데 주로 이 종아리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막 소리를 지르면서 깨어났거든요. <laughs> 안녕하세요. 그래서 저는 이제 4시 15분에는 출발을 할 겁니다. 4시 15분에는 절에 가서 겉에는 딱 여배우 같은 폼 나는 코트를 하나 안 입는, 아까워서 입고 갈 데가 없어가지고 딸한테 선물 받은 건데 갖고만 있다가 어제 오래간만에 이렇게 걸쳐보니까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아, 요거 입고 좀 절에 좀 가야 되겠다. 엉덩이도 좀 가리고 <laughs> 그래서 절하기도 흉하지 않을 것 같고, 그래서 또 얇고 그리고 또 이게 딱 좋아요 지금 입기에. 그래서 이거 하나 딱 입고 이제 여러분 절에 가서 이제 부처님한테 기도 좀 하고 올 거예요. 그냥 켰어요, 카메라를. 그냥 뭐 이렇게 이제 뭐 그렇게 큰 부담 없이 카메라 앞에서 하고 싶은 얘기는 좀 하고, 오해가 있으면 즉각 즉각 해명할 수 있는 이런 그 소통 창구가 있다는 것도 어떻게 보면 참 그 과학의 놀라움이고 감사함이죠. 그래서 예전에는 굉장히 그 가짜 뉴스에 시달릴 때마다 그냥 울고 말았지만, 잘못된 거는 그래도 제가 좀 해명할 수 있는 이런 그 제 유튜브가 있다는 것도 참 다행이다 생각이 들어요. 그쵸 여러분? 네. 여러분도 오늘 일요일 날 제가 푹 그 숙면을 해야 되는데 깨운 건 아닌가 좀 한편 걱정도 되고 미안하기도 합니다. <laughs> 참 많이 못 잔 것 같아요. 참 많이 못 자고 한 12시까지 계속 몇 시간을 <laughs> 그 뻘짓한 그 김행, 정말 여성들의 수치, 여성들의 쪽팔림, 그 김행의 그 못 본 그 영상들을 좀 봤는데, 정말 야, 어떻게 골라 골라 그렇게 최악의 후보를 고르는 것도 재주 같아요. 그 대놓고 국민 무시하는 것 같기도 하고, 정말 그 국민 정서를 몰라도 일도 모르는 것 같아요. 왜 그러실까 정말. 누가 그 김행을 그 장관으로 임명하게 했을까? 정말 어리석어도 너무 어리석은 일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국민의힘의 그 이혜훈 의원도 제가 예전에 한번 본 적이 있는데 가까이서 그 의자를 싹 빼더라고요. 도망가라고. 야, 정말 너무 실망스러웠어요. 정말로 그 대통령이라는 자리가 그렇게 무서운 자리인가. 지금 국회의원들이 정말 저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 돈을 갖고 있고, 국민의힘 그 정치인들은 특히. 그런데 그 김행이라는 여자도 지금 100억대가 넘는 160억인가 그렇게 많은 재산이 있는데 자기 본인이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면은 그거를 고사를 해야지, 끝까지 그 장관 한번 해먹어 보겠다고 악착같이 그렇게 응? 이 소리 저 소리 하다가 결국에는 도망간 거. <laughs> 아, 자존심 상해. 저 따위 것들한테 내 피 같은 세금을 갖다 바치고 내가 놀아놔야 된다는 게 정말 슬픕니다. 슬퍼. 정말 저 따위 것한테. <laughs> 우리가 왜 이렇게 돈의 노예가 됐지. 힘이 왜 파워가 되고 권력이 되고. 아이고 정말 불쌍하다 불쌍해. 나도 불쌍하고 힘없는 서민들도 불쌍하고 <laughs> 정말 혐오스러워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laughs> 우리 국민 수준을 뭘로 알고 저런 식으로 그 사람들을 뽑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민정수석실은 왜 대통령 그 검증위원단을 왜 없애버리고 저러는지. 예전에는 그게 있었잖아요. 대통령 친인척 감시 그게. 근데 문재인 때부터 그걸 없앴더라고요. 그러니까 참 나빠. 정치인들이 정말 너무 나쁜 것 같아요. 나는 그 남성 동지들이 대통령들 욕할 때 나는 이해를 못했는데 정말 대통령은 정말 신이야, 신. 신. 나중에 어떻게 최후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그 재임 기간에는 정말 절대 신, 갓, 태양, 하늘, 우주야, 우주. 그러니까 야, 그 국힘의 정치인들이 모여들어 여성 정치인들이 딱 그 김행이 도망가라고 의자 싹 빼주는데 그 민주당의 어떤 의원 남성 같은 그 양복 입고 이런 분이 못 갑니다, 못 갑니다 하는데 정말 너무 그 슬픈 코미디 한 편을 보는 것 같았어요. 여러분들은 어떠셨어요? <laughs> 네, 저기 생각해둔 이런 말씀을 좀 드려야 되겠다 했는데 기억은 싹 사라지고 시간에 지금 좀 쫓기다 보니까 아직 4시구나. 그런데 저는 그거 그림 공부를 하고요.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그리고 같이 우리 마음 아픈 우리 나이가 되면은 좀 우울해지잖아요. 그리고 동심이 그리워질 때 그림을 그리고 그러면서 또 그 그림을 설명하고 그러면서 굉장히 그 치유가 된대요, 서로. 그래서 그 조카애한테 야, 너 왜 그림 안 보내? 경희야 빨리 그림 보내줘. 그러니까 이게 자칫하면은 저작권 침해가 돼가지고 그림 도면이 그 저작권 침해받지 않는 거를 그 이모한테 보내주기 위해서 인터넷을 다 뒤졌대요. 그래서 책으로 나온 게 있더래요. 기특하게 또 내가 마음 아파하는 거를 알고 그 친구는 노인 그 우울 치료 자격증이 있기 때문에 뭐 버젓한 직장 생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선행을 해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체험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저도 좋으면은 여러분들한테 이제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같이 우리 그림 그리기 한번 해봐요. 도화지에다가 도안 그려가지고 크레파스로. 정말 저는 미술은 정말 다른 상은 하나도 받은 적이 없는데 학창시절에 미술상만 탔거든요. 그림에 굉장히 제가 소질이 뛰어났었어요. <laughs> 그래서 뭐 자랑 같지만 그때 그 제대로 미술 공부를 했더라면은 아마 지금쯤 이 유명한 화가가 됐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뭐 그 엉뚱한 이런 모델이 되고 연예인이 되고 배우가 돼가지고 이렇게 헤매고 있지만 어쨌든 그리고 그 좀 충격적인 일이 있었어요. 며칠 전에, 불과 2, 3일 전에. 그래서 마음이 되게 아프고 그래서 제가 어제 좀 비판을 했습니다. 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네, 또 봬요. 안녕. 띠리리리 띠띠.